안녕하세요. 힐링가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제가 절대 갈 때도 어떤 누구에게도 도움을 주면 주었지 피해는 주지 말자라는 다짐도 해봅니다. 세상에는 공짜가 하나도 없나 봅니다. 진짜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한 얘기 중 전에 다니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병원에서 포기하거나 자신 스스로 저희에게 도움 요청을 할 때까지 절대로 말하지 말라는 얘기 기억 혹시 나시나요? 기억나시는 분들 별로 없죠? 이번 계기로 이 얘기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상기시켜 봅니다. 이번이 정말 힘들었다는 얘기가 한 번 더 나옵니다. <laughs> 여러분 사랑합니다. Have a good day.